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0장입니다.
30장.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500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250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겔과 계피 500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붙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붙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찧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성막에 들어갈 기구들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30장 1절에서부터 10절 말씀에서는 성막의 여러 기구들 중 분향단에 대한 규례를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세히 좀 살펴보면 먼저 이 향을 피울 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가 약 한 규빗, 즉 50cm 정도였고 높이는 2규빗, 1.9m 정도 되는 위로 길쭉한 모양이었습니다.
제단의 네 모서리마다 금으로 만든 뿔을 만들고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야 했습니다. 금테 아래에는 고리를 두 개 만들어서 광야를 이동해야 할 때가 되면 그 금고리에 조각목으로 만든 채를 끼워 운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분향단은 어디에 위치해 있었을까요? 6절 말씀을 보시면 증거궤 앞에 있는 속죄소, 그러니까 지성소로 가는 휘장 앞에 놓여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지성소 앞에서 이 향기로운 향을 살라야 했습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지성소 앞에 사르는 향, 이 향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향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그중 5장 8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우리는 이 향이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 우리의 기도를 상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이 임재하신 지성소 앞에서 계속해서 이 향을 사름으로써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계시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은 이 향을 아침마다 사르고 또 저녁마다 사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향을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서 끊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기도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끊임없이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 소리가 끊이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침마다 그리고 저녁마다 끊이지 않는 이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1절 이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야 할 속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종의 세금인데요. 20세 이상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명의 속전으로 반세겔씩을 내야만 했습니다. 14절에서 15절입니다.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율법을 보면 하나님은 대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이나 사회적인 약자들에 대한 배려를 많이 해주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생명을 위한 속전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 형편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자신의 몫을 부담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이 반세겔이라는 돈이 그렇게 막 부담될 정도로 많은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가진 소유가 많든 적든 하나님은 자신의 생명을 위한 자신의 몫을 스스로 감당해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얻는 생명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 오롯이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이 구원의 문제만큼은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더 많은 자비를 구할 수 없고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은 혜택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반세겔에 똑같은 속전을 내야 했던 것처럼 모두에게 똑같은 기대와 똑같은 의무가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의 구원은 바로 내가 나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로 고백할 때에 비로소 주어지게 되는 특권입니다. 이 구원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고 또 누가 감히 대신 해줄 수 없는 자신만이 오롯이 스스로 감당해야만 하는 그런 몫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가장 먼저는 나 스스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온전히 고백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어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이웃들이 그 생명의 속전을 스스로 감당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하면 그들이 스스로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더욱 힘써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17절 이하 말씀에서는 몸을 씻을 수 있는 물두멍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어졌고요. 제단과 회막 중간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19절에서 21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회막에 들어가기 전 제사장들은 이 물두멍에서 자신의 몸을 깨끗이 씻어야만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서 일하도록 선택받은 하나님의 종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 물두멍에서 자신의 손과 발을 깨끗이 닦아야 했습니다.
비단 몸만 닦았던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씻으며 그들의 죄악도 하나님 앞에서 깨끗이 씻겨지기를 기도했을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반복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제사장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 끊임없이 물두멍에서 자신의 죄를 씻어내야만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이렇게 끊임없이 우리의 죄를 씻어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비록 성막의 물두멍은 없지만 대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씻어내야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의 시간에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의 죄를 가장 먼저 주님 앞에서 말갛게 씻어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2절 이하 말씀에서는 거룩한 관유, 즉 향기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6절에서 30절입니다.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 거룩한 관유는 성소의 증거궤와 상과 등잔대, 제단과 물두멍 등 성막에 쓰이는 여러 기구에 발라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 바르게 하셔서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그 직분을 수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 기름과 관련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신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시고 또 힘과 능력을 주시는 성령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삼아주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의 임재를 통해 새 힘과 능력을 얻게 하옵소서. 정결한 마음을 주셔서 삶이 평안하고 형통하게 하옵소서. 온라인 매일 1시간 기도 금요 온라인 연합속회를 통해 성령의 강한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병들이 물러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출애굽기 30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의 기도의 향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아침마다 저녁마다 기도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주님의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힘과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속되는 온라인 매일 1시간 기도, 금요 온라인 연합속회를 통해 우리가 이러한 성령의 강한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옵시고 모든 병들이 물러가게 하셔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가 회복되게 하시고 그들 가운데 주님 주시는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